이번 영상에서는 제팔 장 본심에만 머물게 되는 이유가 뭔가요? 좋은 시의 조건 일곱 번째입니다. 이번 영, 팔 장에서는 어, 신춘문예나 또는 어, 신인상, 음, 거기에 당선되기 위한 어떤 어, 조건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첫 번째는 당선자를 뽑는 과정이 나오고요. 또 당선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즉 낯설게 하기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펼쳐야 한다. 또 역설적 사유를 사용해야 된다. 또 발상의 전환은 과감하게 자연스럽게 해라. 경쾌한 화법으로 솔직한 태도를 보여라. 이런 내용의 음, 이런 내용의 장입니다. 만약 이 다섯 가지만 잘 활용을 한다면 잘 당선되겠죠. 네. 네, 신춘문예 심사 과정을 이야기하는데요. 신춘문예에서는, 신춘문예나 신인상에서는 당선자를 뽑는 두 가지 방법이 있대요. 하나는 본심과 최종심. 본심과 최종심이 있고, 이거는 뭐 주로 그 백일장 같은 데서 많이 이렇게 하죠. 그리고 예심, 본심, 최종심 이 세 단계로 나누는 방법이 있고, 본심과 최종심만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음, 신춘문예나 신인상 대부분 이 예심, 본심, 최종심으로 나누어서 합니다. 네. 그리고 어, 예심, 예심과 본심의 경우는 신춘문예 신인상에서 음, 예심은 그러니까 예심과 본심, 최종심으로 나누어 있는 경우는 신춘문예와 신인상인데, 대부분 예심은 기본기만 탄탄하면 통과할 수 있는 단계라고 해요. 음, 예심에서는 예심에서 막 떨어 기본기 그, 예, 예심 심사 과정에서 좋은 작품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함부로 떨어뜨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기본기만 탄탄하면 그냥 통과를 시킵니다. 그리고 본심에서는 한 예심을 통과한 작품이 대부분 뭐 적게는 다섯 명, 많게는 이십 명인데 그 이십 명 중에서 어, 최종적으로 두 명이나 세 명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 두 명이나 세 명이 최종심에 올라오게 되는데, 이 최종심에서 어, 최종심에서 한 명만 선택하게 돼요. 네, 그게 이제 당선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최종심에서 탈락하게 되는 이유가 뭔가? 네, 최종심에서 탈락하는 이유는, 음, 각 그, 특히 신춘문예에서는 그 심사평에 다 나와요. 심사평에 다 나오는데 거기서 빠지지 않고 하는 말이 바로 이, 이겁니다요. 기성시인의 시문체를 답습하는 인상을 주는 경우. 근데 최종심에서 이렇게 쓰진 않죠. 흔히 뭐라고 써나요? 최종심에서 기시감이 든다라는 표현을 쓰죠. 그 기시감이 든다는 게 바로 이 경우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느낌, 바로 다른 시인에게서 많이 답습을 했을 때 보여지는 게 바로 그 기시감이죠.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래서 기성 시인들, 즉 뛰어난 시인들의 시를 공부하는 것은 당연히 그들의 시를 많이 읽어보고, 기성 시인들의 시를 많이 읽어보고 또 그들의 시를 바탕으로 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건 당연하죠. 어, 나, 다른 사람의 작품을 많이 공부한 사람들이 예, 일반적으로 시를 잘 쓰죠. 그런데 이제 그렇게 남의 시를 공부를 하되, 뭐 기성 시인들의 시로 공부를 하되 그대로 흉내내지 말고 자신만의 무엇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고 해요. 즉 기성 시인을 자기 스, 스승으로 본다면 그 스승을 능가하는 어떤 청출어람, 그죠? 그 스승을 능가하는 또는 그 스승의 틀을 벗어나는 그 무엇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최종심에서 선택받기 위해서 필요한 것 아주 중요하죠. 거기서 최종심에서 어, 심사평을 읽어보면 뽑은 이유는 딱 이거 아주 똑같은 말이 나와요. 다 똑같죠. 예, 뽑은 이유, 최종심에서 당선자로 뽑은 이유는 거의 똑같아요. 음, 뭐 신인다운 패기, 이거 꼭 나오죠. 신인다운 패기. 그리고 예기치 못한 그 무엇, 음, 무엇이라고 하는데, 예기치 못한 그 무엇이라는 것은 뭐냐면 역발상이라는 거죠. 역발상. 그리고 또 어떤 탁월한 시적 상상력, 이거 아주 중요하죠. 탁월한 시적 상상력. 그것이 맞물린 상태에서 그 새로움이라는 것, 네, 새로움이라는 것. 마치 그 심사평에 다 나온 내용이죠.
어, 신춘문예나 신인상의 심사평을 보면 가끔 완결성보다는 신인다운 패기에 더 높은 점수를 줘서 뽑았다는 내용이 나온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완결성보다는 가능성을 보고 뽑는다는 표현을 꼭 쓰죠. 그래서 노련미보다는 개성 있는 자기 목소리에 이 자기 목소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자기 목소리가 신인다운 패기이기도 하고, 음, 역발상이기도 하고, 또, 어, 탁월한 상상력이기도 한 거죠. 이 자기 목소리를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개성 있는 자기 목소리라는 게 뭔가? 여기서는 치기 어린 발상이라고 하는데, 네, 발상을 두려움 없이 하는 거죠. 치기 어린, 치기 좀 어리고 이런 어떤 두려움 없는 발상을 말하죠. 또 상상을 동반한 전개 능력과 독특한 사유를 말한다. 개성 있는 자기 목소리. 음, 좀 느낌이 오시나요? 상상을 동반한 전개 능력. 그러니까 자기만의 사유를 해야겠죠. 어, 이걸 어떻게 예를 들 수 있을까요? 저 돌을 보고서 어떤 사람들은 뭐 단단함을 상상하겠지만, 어, 자기만의 상상을 할 때는 그 돌에 기억이 있기 때문에 돌의 문서라고 일이나 시인인가요? 그 일이나 시인은 어떻게 했어요? 돌을 보면서 자기만의 상상을 하죠. 뭐라고요? 문서로서. 그리고 돌은 어, 뭐 이렇게 시위 현장에서는 무기로서 뭐 그런 기억들을 가지고 있는 문서로서 사유를 하는 것. 그게 바로 자기만의 목소리겠죠. 네. 그래서 최종심에서 떨어지는 사람이 해야 할 일. 네. 먼저 뭘 봐야 돼요? 기, 자기 시의 문체가 기성시인의 시의 문체를 답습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라고 했는데요. 음, 그러니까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느낌은 없는가? 그거를 한번 돌아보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남들보다 한 발 더 나아가 자신만의 장점을 드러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야 한다. 즉, 어떻게 개성 있는 목, 자기 목소리, 이거 중요하죠. 개성 있는 자기 목소리를 확보할 것인가, 이것을 고민해야 된대요. 그래서 음, 그러면 그게 어떤 것인지 본다면, 개성 있는 주제, 개성이라는 것, 즉 개성 있는 자기 목소리라는 것은 주제나 주제적인 어떤 그 측면보다도 소재적인 측면과 형식적인 측면에 있다라고 해요. 네, 그런데 소재적인 측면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소재적인 측면, 특별한 소재를 의미하지 않는다. 우리가 일상에서 접하고 있지만 놓치기 쉬운 소재가 있다. 오히려 크고 복잡한 소재는 좋지 않다. 그 일상 심사평에서 어, 우리가 일상에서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일상적 소재로 어, 자기만의 목소리를 펼쳤다. 이런 심사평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죠? 흔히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사소한 그런 소재를 가지고 자기만의 사유를 펼치고 또 자기만의 음, 뭐랄까요, 그 관찰을 하고 또 그런 그것을 전개해 나가는 시적 능력을 평가하는 그런 어, 심사평을 많이 봐요. 네, 예를 들면 그 가세는 어, 틈새, 가세, 틈새, 새로 끝나는 거를 어떤 조류로 인식한다든가, 또 어느 시, 이것도 어느 시인의 그 시에 나왔던 건데 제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참 죄송합니다만 못, 못 썼어요. 아무튼 어느 시인의 시의 일부입니다. 둘 다. 가세는 가위죠. 가위. 가위가 이렇게 가위질하는 모습을 보고 또 틈새를 생각해내고 그 틈새를 마치 조류로 인식을 해요. 가위질하는 것을 가세가 그 날개를 달고 날아드는 것처럼 생각하고, 틈새도 참새, 뭐 뻐꾹새 이러듯이 가세나 틈새가 새의 한 종류로 이렇게 인식하는 내용이 있다든가, 또 이것도 그 신춘문예 당선작이었던 것까지는 기억이 나는데요. 음, 시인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못 썼어요. 미용사인 어머니가 머리카락 자르는 모습을 보고, 이 모습은 우리 주변에 아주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 모습을 소재로 삼아서 아버지가 잘려나가는, 그죠? 머리카락이 잘려나가니까 시인은 어, 어머니의 그 가위질에서 아버지가 잘려나가는 것으로 인식한다든가, 이런 건 아주 독특한 상상이죠. 또 무덤 아래 핀 용담꽃을 보고서 무덤의 의미를 설명해주는 각주로 인식한다든가, 네, 이런 것들이 개성 있는 상상이고 사유입니다. 그러니까 각주라는 것은 한 페이지에 있는 그 페이지 안에 있는 글 중에서 음, 설명이 필요한 그런 단어들을 설명해 주는 게 각지자, 각주이잖아요. 근데 마치 무덤을 하나의 페이지로 보고, 인생의 페이지죠. 그리고 용담꽃은 그 무덤의 페이지의 의미를 설명해 주는 하나의 각주로 인식하는 것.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의 목소리인 것이고 독특한 자기만의 상상인 거죠. 네.
형식적인 측면은 너무 다양하고 이것에 대한 노하우는 따로 없다라고요. 네, 신춘문예 당선된 시들이 대부분 형식에 있어서는 음, 다 새롭죠. 똑같은 게 별로 없어요. 자, 어, 이번에 중요한 게 뭐였죠? 음, 첫째는, 첫째는 기시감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기시감이 없어야 되고, 두 번째는 뭐예요? 자기 목소리가 있어야 돼요. 네, 자기 목소리가 있어야 된다는 말들을 이렇게 또 자기만의 사유를 해야 되고, 네, 아주 중요해요. 기시감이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 또 음, 개성 있는 자기 목소리가 있어야 된다는 것, 그죠? 그러니까 어떤 시를 쓸 때는 음, 그죠? 남이 상, 어떤 남이 이미 써, 써 어디선가 본 듯한 표현인가 아닌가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남의 시 많이 읽어봐야 돼요. 남의 시를 많이 읽어본 사람은 내가 쓴 그 표현이 어디서 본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지 아닌, 아닌지를 구별할 수가 있게 되죠. 네. 그래서 남이 써놓은 또 응용할 수도 있겠죠. 어떤 사람은 저 어떤 소원을 새에 비추었다면 어떤 사람을 소원을 갖다 또 이렇게 고래에 비춘다든가 또 응용하는 능력도 생기겠죠. 그래서 일단 남의 시를 많이 보되 음, 그 시인들의 어, 시를 좀 베낀 듯한 느낌이 들어서는 안 되고 그것을 능가하여 청출어람, 네, 더 그 기성 시인을 스승으로 본다면 그 스승을 뛰어넘는 그런 어, 자기 세계를 펼쳐야겠죠. 네, 두 가지만 기억해요. 뭐예요? 하나는 다른 시인, 어떤 기성 시인의 시를 공부하되 기, 자기가 쓸 때는 그 어디서 답습한 느낌이 안 줘야 된다는 것, 즉 기시감이 안 들어야 된다는 것 하나하고, 자기만의 목소리가 있어야 된다는 것. 네, 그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